여러분, 지금 뭐 해요? 책 읽어요? 커피 마셔요? 텔레비전 봐요? 그런데 책이 읽어요. 이상해요. 오늘 을, 를 배우면 한국어가 갑자기 자연스러워져요. 지금 뭐 해요? 책을 읽어요. 지금 책은 내가 하는 행동의 대상이에요. 지금 뭐 해요? 책을 읽어요. 커피를 마셔요. 텔레비전을 봐요. 여기 공통점 보여요? 모두 을, 를 사용해요. 을, 를은 어려운 문법 아니에요. 내가 하는 행동의 대상, 을, 를. 읽어요, 책을, 마셔요, 커피를. 조금 더 볼게요. 받침 있어요, 을. 빵, 을. 텔레비전, 을. 받침 없어요, 를. 커피, 를. 친구, 를. 같이 골라볼까요? 지금 뭐 해요? 책을 읽어요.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. 빵, 을 먹어요. 커피를 마셔요. 방을 청소해요. 좋아요. 마지막 퀴즈예요. 커피가 마셔요. 맞아요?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커피를 마셔요. 맞아요? 아니에요? 맞아요. 행동의 대상, 을, 를, 이에요. 오늘 문법 한 줄로 정리하면 내가 하는 행동의 대상, 을, 를, 책을 읽어요. 커피를 마셔요. 여러분은 지금 뭐 해요?
저는 한국어를 공부해요. 다음 영상에서도 쉽고 재미있는 한국어 같이 공부해요.